네, 네. 할렐루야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고자 지나갈 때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 한 번 더 이곳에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고자 지나갈 때 머지않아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 할렐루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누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이절합시다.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 할렐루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한 번 더 합시다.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할렐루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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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수. 할렐루야. 우리 예배전 찬양팀 잘하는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갑자기 박수 받고 싶었어요. 네. 이것도 도움돼요. <laughs> 그죠? 하지만 나의 힘은 하나님입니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아멘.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전혀 없네.
내 맘과 힘을 이룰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주 이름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한 번 더 합시다. 하늘의 주님 내가 사모할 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내 맘과 힘은 이룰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그 주 이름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박수 치시면서 같이 하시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주에 빠져서 헤매다가 주님의 음성 듣고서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기도해 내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내 사랑 이절 세상 위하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세상 구하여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며 그 사랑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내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내 사랑 3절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리 주의 임하리 주 예수 이름으로 이 모든 전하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믿고 아멘. 전하고 기도해 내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내 사랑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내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내 사랑 할렐루야. 당신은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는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아멘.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이절 합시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빠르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주님은 아시네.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하리. 조용히 그대 위에 조용히 그대 위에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다시 1절서부터 합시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 눈물이 빗물처럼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주님은 아시네. 주님은 아시네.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할렐루야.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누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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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지난주 우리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 중에 하신 내용입니다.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시, 해주실 때도 있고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기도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기도 많이 받기 위해선 우리가 기도해야겠죠. 전 믿습니다. 기도의 힘을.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